람쥐님, 제가 만든 에이드 좀 먹어봐 주세요.
네?
맛이 좀 이상해요.
네. 그래요? 주세요. 맛이 없어요?
네.
맛은 상관없는데 이거 혹시 탄산수 어떤 걸로 만드셨어요?
저기 밖에 쌓여있는 걸로요.
아, 오늘 제가 탄산감 팡팡 터지는 에이드 만드는 방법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본격적으로 여름 시작되면서 여러분들 카페에도 에이드 찾는 손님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에이드를 좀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방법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들 카페도 충분히 에이드 맛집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에이드를 맛있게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은 탄산수를 냉장 보관해라입니다. 여러분, 이 탄산수 안에 이제 이산화탄소가 있잖아요. 이 이산화탄소는 좀 더 차가운 온도일 때 이 물에 더 잘 녹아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탄산수를 그냥 실온에 방치해 버리게 되면은 탄산감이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온도가 다르다 보니까 얼음에 부었을 때도 냉장 보관한 탄산수는 얼음을 좀 덜 녹일 거고, 실온에 있던 탄산수는 얼음을 좀 더 빠르게 녹이게 되겠죠? 그러면 에이드의 농도도 연해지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금 매니저님이 저한테 주신 에이드도 실온에 방치된 탄산수로 만들다 보니까 얼음도 조금 녹아있고 탄산감도 조금 약했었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실온에 보관한 탄산수와 냉장 보관한 탄산수의 맛 차이를 실험으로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온에 있던 탄산수 먼저 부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냉장 보관한 탄산수. 여러분, 이게 육안 차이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만든 순서의 차이가 살짝 있지만 엄청 오래 걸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쪽 실온보다 냉장 보관한 게 탄산 반응이 좀 더 이렇게 많이 보이지 않나요? 저는 그렇거든요. 자, 근데 이제 맛이 중요하니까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온에 있던 탄산수로 만든 에이드, 청은 패션후르츠 청을 사용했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근데 실온에 보관한 걸로 만들어도 뭐 탄산이 아예 없고 이러진 않아요. 맛있거든요. 근데 냉장 보관은 얼마나 다를지 비교해 볼게요. 음, 와, 여러분, 이거 제가 오바가 아니라 진짜 완전 달라요. 진짜 실온에 보관한 거는 먹었을 때 아, 그냥 에이드다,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느낌인데, 이 냉장 보관한 거는 훨씬 더 차갑고 먹었을 때 탄산이 입 안에서 빵빵빵빵빵 터지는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나거든요. 어, 이거 진짜 한번 드셔보실래요? 진짜 달라요. 음. 진짜 먹자마자 차이 딱 아실 거예요.
음.
다르죠?
이게 냉장고에 둔 게 훨씬 더 타격감이 있네요.
그쵸? 뭔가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타격감이 진짜 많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요거는 저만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바텐더 분들도 이제 하이볼 만들 때 탄산수를 쓰시잖아요. 이거 엄청 강조하는 내용이거든요. 원래 탄산수는 반드시 냉장 보관에 사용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근데 뭐 그렇지 못한 환경이면 어쩔 수 없지만 한번 테스트는 꼭 해보세요. 저는 가능한 환경이라면 탄산수는 반드시 냉장 보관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에이드를 맛있게 만드는 두 번째 방법은 탄산이 강한 탄산수를 사용하는 겁니다. 저는 지금 싱아소다 워터라고 하는 탄산수를 사용했는데 이거 진짜 광고 아니거든요. 저 여러분들 이거 구매하셔도 저한테 떨어지는 이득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안 사셔도 됩니다. 광고 진짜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최근에 쓰는 이유는 뭐냐면, 저는 원래 초정 탄산수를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제가 요새 하이볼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것저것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바텐더분들이 요 탄산수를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구매해서 써봤는데 제 느낌에는 초정보다 더 강한 느낌이었어요, 솔직히. 근데 이 싱아소다 워터의 단점이 있긴 합니다. 뭐냐? 양이 너무 많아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에이드 한 잔을 만들고 양이 무조건 남거든요. 근데 이렇게 병입을 한 다음에 보관을 하면은 어느 정도 탄산이 유지되긴 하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하지만 그래도 한번 개봉한 거다 보니까 탄산이 조금 빠져나갈 수 있긴 하거든요. 요런 게 조금 싫으신 분들은 캔으로 돼 있는 용량이 좀 더 적은 초정 탄산수 같은 거 사용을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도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어 나쁘지 않다, 병입해가지고 뭐 한 1시간 뒤에 썼는데도 탄산감이 나쁘지 않더라 하시면은 요 탄산수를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에이드 만드실 때 여러 탄산수를 한번 사가지고 비교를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느끼기에 아, 이게 탄산감이 나는 가장 좋다 라고 하는 탄산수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드를 맛있게 만드는 세 번째 방법은 바로 탄산수를 얼음에 닿지 않게 붓는 거예요. 제가 알아보니까 이 탄산수를 부을 때 얼음에 닿게 부으면 얼음의 그 거친 표면 때문에 탄산이 빠르게 기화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컵 벽면에 탄산수를 부어주거나 또는 바스푼 등을 이용해서 부어주면은 탄산이 훨씬 더 강한 에이드를 만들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이것도 한번 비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첫 번째는 그냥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하듯이 그냥 얼음에다가 부어버릴게요. 자, 두 번째는 얼음에 직접적으로 대지 않고 이 차가운 바스푼을 이용해서 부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얼음에 직접적으로 탄산수를 부은 에이드. 음, 이것도 냉장으로 한 거다 보니까 맛있어요. 음, 맛있습니다. 위에 보이는 얼음들이 탄산수에 좀 닿다 보니까 좀 녹아드는 게 눈에 보이긴 했거든요. 자, 두 번째는 얼음에 직접 붓지 않고 바스푼을 이용해서 부은 에이드 먹어볼게요. 음, 근데 이게 뭐 만든 순서의 차이 아니냐, 뭐 기분 탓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제 느낌이 이게 진짜 세긴 세요. 어, 이것도 한번 드셔보실래요? 근데 이게 <laughs> 진짜 세요. 저는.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매니저님은 이거 먼저 드셔보실래요? 음, 이걸 먼저 드셔보시고, 그게 이제 바스푼 이용한 거. 자, 그리고 얘를 드셔보세요. 이거 얼음에다가 갖다 들이부은 거. 또 다르지 않아요?
네, 다른데요?
다르죠? 아니, 여러분, 이거 신기한 게 진짜 달라요. 제가 다시 먹어볼게요. 이게 이제 바스푼, 그리고 이게 얼음에다 부은 거.
음, 진짜 달라요. 지금은 좀 더 시간이 지나서 둘 다 탄산감이 좀 약해졌는데 이건 그래도 좀 타격감이 계속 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물처럼 좀 더 변한 느낌이 있어요. 약간 디테일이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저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식으로 바스푼에 붓는 건 조금 어렵긴 하죠. 그래서 이 벽면에 조금 얼음에 최대한 안 닿게 벽면 쪽에다 붓는 스킬도 있긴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을 기울여 주시면 음료의 퀄리티를 아주 디테일한 거지만 좀 더 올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테스트를 꼭 한번 해보시고 좀 더 나는 손님한테 더 탄산감 있는 정말 청량한 에이드 드리고 싶다 하시면 가능하다면 이 노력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카페 환경에 맞게끔 한번 테스트해보고 적용해보시면 저는 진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올 여름철에 정말 탄산감 팡팡 터지는 에이드 음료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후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게요. 아, 그리고 저희가 람지클래스에서 여름 매출 두 배 올려줄 에이드 팔 종 레시피북을 출시를 했거든요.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달아둘 테니까 접속하셔가지고 찬찬히 읽어보시고 어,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